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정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창봉입니다.
선생님은 야구 좋아하시죠? 야구장에도 자주 가세요?
네, 자주 가요. 선생님은 야구장에 가보셨어요?
아니요, 저는 아직 안 가봤는데 한번 가보고 싶어서요. 오늘은 이렇게 스포츠 경기를 주제로 이야기하는 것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20과 한국에서는 야구가 인기가 많은가 봐요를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함께 공부할 학생들과 인사 나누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야구장에 가본 적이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이창봉 선생님은 야구를 좋아해서 야구장에 자주 가요.
네, 다음에 다 같이 야구장에 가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스포츠 경기를 주제로 공부하겠습니다. 20과의 제목은 한국에서는 야구가 인기가 많은가 봐요인데요. 선생님, 오늘은 어떤 내용을 공부하나요?
네. 20과의 주제는 스포츠 경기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문법은 을만하다, 은가보다, 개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이 과를 공부하신 후에 여러분은 스포츠 경기를 주제로 이야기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대화문을 듣기 전에 새로운 어휘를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어휘입니다. 경기, 인기, 즐기다. 그럼 단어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경기입니다.
경기. 이번 경기에서 이기는 팀이 상을 받아요.
경기는 운동 능력을 서로 겨루는 것을 말합니다. 누가 더 운동을 잘하는지 경기를 해서 이긴 팀과 진 팀을 나누는 거예요. 오늘 축구 경기가 있어요. 경기를 잘해서 상대편을 이기면 상을 줄 거예요. 이번 경기에서 이기는 팀이 상을 받아요.
다음은 인기입니다.
인기. 요즘 그 배우가 제일 인기가 많아요.
인기는 어떤 대상에 대한 사람들의 많은 관심과 그것을 좋아하는 마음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그 배우에 대해 관심이 많고 그 배우를 제일 좋아해요. 요즘 그 배우가 제일 인기가 많아요.
끝으로 즐기다를 보겠습니다.
즐기다. 저는 주말에 집에서 영화 보는 것을 즐겨요.
즐기다는 어떤 것을 좋아해서 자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저는 주말에 집에 있는 것을 좋아해요. 영화를 좋아해서 집에서 자주 봐요. 저는 주말에 집에서 영화 보는 것을 즐겨요. 네, 지금까지 경기, 인기, 즐기다를 공부했는데요. 다시 한번 어휘를 따라 읽어볼까요?
경기,
경기, 경기.
인기,
인기, 인기.
즐기다.
즐기다, 즐기다.
여러분도 오늘 배운 단어 여러 번 읽고 써보세요.
오늘 대화에서는 왕신과 지우가 야구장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두 사람이 야구를 보고 나오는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오늘 경기 어땠어요?
재미있었어요. 역시 직접 와서 볼만한 경기였어요.
한국에서는 야구가 인기가 많은가 봐요.
맞아요. 저도 야구를 진짜 좋아해요. 집에서도 TV로 야구 경기를 즐겨봐요.
저는 오늘 처음 야구장에 와봤어요.
정말요? 직접 와서 보니까 더 재미있죠?
<laughs> 네. 우리 다음에 또 같이 봐요.
그래요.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대화 내용에 대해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왕신과 지우는 무슨 경기를 봤습니까? 왕신은 야구장에 많이 와봤습니까? 여러분, 이 두 가지 질문을 잘 생각하고 다시 한번 대화를 잘 들어보세요.
오늘 경기 어땠어요?
재미있었어요. 역시 직접 와서 볼만한 경기였어요.
한국에서는 야구가 인기가 많은가 봐요.
맞아요. 저도 야구를 진짜 좋아해요. 집에서도 TV로 야구 경기를 즐겨봐요.
저는 오늘 처음 야구장에 와봤어요.
정말요? 직접 와서 보니까 더 재미있죠?
<laughs> 네. 우리 다음에 또 같이 봐요.
그래요.
그럼 질문에 대답해 봅시다. 찰리, 왕신과 지우는 무슨 경기를 봤어요?
야구 경기를 봤어요.
그렇죠. 야구 경기를 봤어요. 그럼 엘레나, 왕신은 야구장에 많이 와봤어요?
아니요, 오늘 처음 와봤어요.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대화문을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왕신과 지우가 야구장에서 야구를 보고 나오는 길이에요. 왕신이 지우에게 경기를 본 후 느낌을 물어봐요. 오늘 경기 어땠어요?
지우는 직접 경기를 봐서 재미있었어요. 재미있었어요. 역시 직접 와서 볼만한 경기였어요.
왕신은 한국 사람들이 야구를 좋아하는 것 같아서 지우에게 물어봐요. 한국에서는 야구가 인기가 많은가 봐요.
한국 사람들은 야구를 좋아해요. 지우도 야구를 좋아해요. 맞아요. 저도 야구를 진짜 좋아해요. 지우는 직접 경기장에서 보기도 하고 집에서 텔레비전으로도 경기를 봐요. 집에서도 TV로 야구 경기를 즐겨봐요.
왕신은 야구장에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오늘 처음 야구장에 와봤어요.
지우가 그 말을 듣고 놀라면서 왕신이 오늘 재미있었는지 물어봐요. 정말요? 직접 와서 보니까 더 재미있죠?
왕신은 지우하고 또 야구장에 가고 싶은 것 같네요. 네, 우리 다음에 또 같이 봐요.
여러분, 대화 내용 어렵지 않죠? 조금 힘들면 반복해서 설명을 다시 들어보세요. 첫 번째 문형, 을만하다입니다.
을만하다.
직접 와서 볼만한 경기였어요.
왕신과 지우는 야구장에 직접 가서 같이 야구를 봤어요. 지우는 오늘 경기가 직접 와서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을만하다는 어떤 대상이 그럴 가치가 있다는 것을 표현할 때 사용합니다.
그 식당 음식은 먹을만 했어요.
그 식당 음식은 꼭 한번 먹어봐야 해요. 음식이 맛있어서 먹을 가치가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럼 을만하다는 어떻게 만들까요?
을만하다는 동사와 같이 사용하는데 받침이 있으면 을만하다를, 받침이 없으면 리을 만하다를 사용합니다. 먹다, 먹을만하다, 가다, 갈만하다. 다음은 두 번째 문형, 은가보다입니다.
은가보다 나보다. 야구가 인기가 많은가 봐요.
야구장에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왕씨는 한국 사람들이 야구를 좋아하고 한국에서 야구가 인기가 많다고 생각, 추측해요. 이처럼 은가보다는 어떠한 사실이나 상황을 미루어 추측할 때 사용합니다.
엄마가 벌써 저녁을 준비하나 봐요.
부엌에 불이 켜져 있네요. 엄마가 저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엄마가 저녁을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 추측해요. 그럼 은가보다는 어떻게 만들까요?
은가보다는 형용사와 같이 사용하는데 받침이 있으면 은가보다를, 받침이 없으면 니은가보다를 사용해요. 좋다, 좋은가 보다. 크다, 큰가 보다. 그리고 나보다는 동사와 같이 사용하는데 받침에 상관없이 나보다를 사용해요. 먹다, 먹나 보다. 가다, 가나 보다. 그럼 이번에는 문형을 같이 연습해 볼까요? 먼저 첫 번째 문형, 을만하다입니다. 아몰랏, 찰리가 상을 받았다면서요?
찰리는 항상 다른 사람을 도와줘서 상을 받을 만해요.
역시 멋있는 남자네요. 엘레나, 남산에 가봤어요? 남산이 어때요?
남산의 야경이 정말 아름다워요. 한번 가볼 만해요.
그렇군요. 찰리, 아몰랏이 이번 시험에서 1등을 했어요.
아말랏은 평소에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까 이번 시험에서 1등을 할 만해요.
네, 그렇죠. 모두 정말 잘하셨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을만하다를 사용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엘레나, 한국에는 어디가 가볼 만해요?
부산이 가볼 만해요. 부산국제영화제도 하고요.
네. 아몰란, 한국에서는 무엇이 먹어볼 만해요?
한국에서는 김치가 먹어볼 만해요. 한국에 왔으면 꼭 먹어봐야죠.
그렇군요. 찰리, 한국에서 무엇을 해볼 만해요?
한국의 전통 옷인 한복을 입어 볼만 해요.
네, 찰리한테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모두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문형, 은가보다입니다. 엘레나, 동생이 방에서 나오지 않아요.
방에서 숙제를 하나 봐요.
그렇군요. 찰리, 많은 사람들이 코트를 입었어요.
아, 그래요? 날씨가 추운가 봐요.
아몰랏, 찰리가 하루 종일 웃고 있어요.
기분이 좋은가 봐요.
그런 것 같아요. 모두 잘하셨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은가보다를 사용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여러분이 친구하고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가 안 와요. 무슨 일이 있는가 봐요.
몸이 아픈가 봐요.
아니면 길이 막히나 봐요.
네, 찰리의 생각은 어때요?
늦잠을 자나 봐요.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들도 친구끼리 오늘 배운 문형으로 말하기 연습 해보세요.
이번에는 발음과 억양에 주의해서 다시 한번 잘 듣고 따라해 보세요.
오늘 경기 어땠어요?
재미있었어요. 역시 직접 와서 볼만한 경기였어요.
한국에서는 야구가 인기가 많은가 봐요.
맞아요. 저도 야구를 진짜 좋아해요. 집에서도 TV로 야구 경기를 즐겨봐요. <laughs>
저는 오늘 처음 야구장에 와봤어요.
정말요? 직접 와서 보니까 더 재미있죠?
<laughs> 네. 우리 다음에 또 같이 봐요.
그래요.
오늘 경기 어땠어요?
오늘 경기 어땠어요?
재미있었어요. 역시 직접 와서 볼만한 경기였어요.
재미있었어요. 역시 직접 와서 볼만한 경기였어요.
한국에서는 야구가 인기가 많은가 봐요.
한국에서는 야구가 인기가 많은가 봐요.
맞아요. 저도 야구를 진짜 좋아해요.
맞아요. 저도 야구를 진짜 좋아해요.
집에서도 TV로 야구 경기를 즐겨봐요.
집에서도 TV로 야구 경기를 즐겨봐요.
저는 오늘 처음 야구장에 와봤어요.
저는 오늘 처음 야구장에 와봤어요.
정말요? 직접 와서 보니까 더 재미있죠?
정말요? 직접 와서 보니까 더 재미있죠?
네, 우리 다음에 또 같이 봐요.
네, 우리 다음에도 같이 봐요.
오늘 대화에서 왕신과 지우가 야구 경기장에서 야구 경기를 봤죠. 오늘은 경기와 관련된 어휘를 조금 더 배워볼게요. 먼저 따라 읽어보세요.
경기장,
경기장, 경기장.
훈련하다,
훈련하다, 훈련하다.
우승하다,
우승하다, 우승하다.
결승전.
결승전, 결승전.
어휘를 살펴볼까요? 먼저 경기장입니다.
경기장. 집 근처에 야구 경기장이 있어서 자주 보러 가요.
경기장은 경기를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집 근처에 야구 경기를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야구 경기장에 야구를 보러 자주 가요. 집 근처에 야구 경기장이 있어서 자주 보러 가요.
다음은 훈련하다입니다.
훈련하다. 운동선수들이 운동장에서 매일 훈련해요.
훈련하다는 기본 자세나 동작을 반복하면서 익히는 것을 말합니다. 운동선수들은 매일 운동하러 운동장에 가요. 운동의 기본 자세와 동작을 반복하고 또 반복하면서 그 자세와 동작을 익혀요. 이것이 훈련이에요. 운동선수들이 운동장에서 매일 훈련해요.
다음은 우승하다입니다.
우승하다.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 브라질이 우승했어요.
우승하다는 경기에서 상대를 모두 이겨서 1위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2002년 한일 월드컵 축구 경기에서 브라질이 상대팀을 모두 이겨서 1위를 했어요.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 브라질이 우승했어요.
끝으로 결승전을 보겠습니다.
결승전. 내일 결승전에서 이기면 우승할 수 있어요.
결승전은 우승자를 뽑기 위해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경기입니다. 내일이 마지막 경기예요. 마지막 경기에서 이기는 팀이 1위 팀이에요. 내일 결승전에서 이기면 우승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읽기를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어떤 내용인가요?
네. 오늘은 올림픽에 관한 글을 볼 거예요. 올림픽이 무엇인지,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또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올림픽은 전 세계인들의 스포츠 축제이다. 여러 스포츠 경기들을 다양하게 볼 수 있다. 최초의 올림픽은 1896년 그리스 아테네에서 시작되었다. 올림픽은 4년에 한 번씩 열린다. 올림픽의 표어는 더 빠르게, 더 높게, 더 힘차게이다. 올림픽은 하계 올림픽과 동계 올림픽으로 나눌 수 있다. 하계 올림픽에는 수영, 육상, 체조, 레슬링 등이 있다. 동계 올림픽에는 스케이트, 스키, 아이스하키, 컬링 등이 있다. 태권도는 한국 전통 무술로 올림픽 종목 중의 하나이다. 올림픽은 세계 평화와 화합을 이루는데 큰 의의가 있다.
여러분, 이 글은 무슨 내용이에요?
올림픽에 관한 내용이에요.
네, 그렇죠. 잘했어요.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새로운 어휘를 살펴보겠습니다. 읽기 어휘입니다.
축제, 다양하다, 표어. 먼저 축제입니다.
축제. 한국은 여름에 머드 축제가 유명해요.
축제는 기념하거나 축하하기 위해 하는 큰 행사입니다. 한국은 여름에 바닷가에서 머드를 가지고 노는 축제를 해요. 한국은 여름에 머드 축제가 유명해요.
다음은 다양하다입니다.
다양하다. 뷔페에 가면 다양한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다양하다는 색깔, 모양, 종류, 내용이 많을 때 사용합니다. 뷔페에는 한국 음식, 중국 음식, 일본 음식, 서양 음식 등 여러 나라의 음식이 많이 있어요. 음식의 종류가 정말 많아요. 뷔페에 가면 다양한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끝으로 표어를 보겠습니다.
표어. 산에 가면 산불 조심 표어를 볼 수 있어요.
표어는 주장을 간단하게 나타낸 짧은 글입니다. 산에 가면 플래카드에 산불 조심이라고 짧은 글이 쓰여 있어요. 산불 조심 표어를 볼 수 있어요. 산에 가면 산불 조심 표어를 볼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읽기 글에 나온 문형을 같이 보겠습니다.
개. 여러 스포츠 경기들을 다양하게 볼 수 있다.
올림픽에서는 스포츠 경기들을 볼 수 있는데 수영, 양궁, 스케이트, 스키 등 여러 가지 다양한 경기를 볼 수 있어요. 여기서 다양하게의 게는 앞의 내용이 뒤에서 가리키는 사태의 목적이나 결과, 방식, 정도 따위가 됨을 나타내는 연결어미입니다.
여기에 이름을 크게 써주세요.
여기에 이름을 써주세요. 이름을 어떻게 써요? 크게. 써주는 정도를 크게 써달라는 뜻이에요.
그럼 게는 어떻게 만들어요?
게는 동사와 형용사 둘 다 사용해요. 그리고 받침에 상관없이 게를 사용합니다. 가다, 가게, 죽다, 죽게, 작다, 작게, 크다, 크게.
그럼 문제를 보며 연습해 볼까요? 아몰랏, 어제 저녁에 어머니께서 음식을 만들어 주셨어요?
네, 어머니께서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 주셨어요.
네, 잘했습니다. 엘레나, 도서관에서는 조용히 해야 되죠?
네, 맞아요. 도서관에서는 시끄럽게 이야기하면 안 돼요.
네, 좋아요. 그럼 찰리, 오늘 날씨가 춥네요. 옷을 많이 입어야 되겠죠?
네, 오늘 날씨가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으세요.
그럼 이번에는 개를 사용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여러분 주말을 어떻게 지냈어요? 먼저 엘레나는 어떻게 지냈어요?
재미있게 지냈어요. 오랜만에 친구하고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었어요.
네, 좋았겠네요. 아몰랏은 주말 어떻게 지냈어요?
저는 바쁘게 지냈어요. 숙제가 너무 많아서 이틀 동안 도서관에서 숙제만 했어요.
정말요? 힘들었겠어요. 찰리는요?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만 있었어요. 심심하게 지냈어요.
그렇군요. 다음 주말은 친구하고 재미있게 보내세요. 네, 모두 잘하셨습니다. 그럼 읽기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글을 한 번 더 읽어보세요.
그럼 질문에 대답해 볼까요? 엘레나, 올림픽은 언제 어디에서 시작되었어요?
1896년 그리스에서 시작되었어요.
네, 그렇죠. 찰리, 그럼 올림픽 종목 중에서 한국의 운동은 뭐예요?
태권도예요.
그렇죠. 모두 잘하셨습니다. 그럼 정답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올림픽은 1896년 그리스 아테네에서 시작된 스포츠 축제입니다. 4년에 한 번씩 여름에는 하계, 겨울에는 동계 올림픽이 열립니다. 여러 스포츠 종목 중에 태권도는 한국의 전통 무술로 올림픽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올림픽은 세계 평화와 화합을 이루는 데 큰 의의가 있습니다. 글의 내용 아시겠죠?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오늘은 스포츠 경기를 주제로 경기 말하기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문법은 어떤 대상이 그러한 행동을 할 가치가 있을 때 을만하다를, 어떤 사실이나 상황을 미루어 추측할 때 은가보다를, 마지막으로 개는 뒤의 행동이나 상태에 대한 방식, 정도를 나타낼 때 사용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